요새 좀 무리를 하긴 했거든요. 이것저것 한다고. 아, 내일은 좀 쉬어야 되겠어. <laughs> 내일은 비정기 방송 하지 말고 내일은 좀 쉬겠습니다. 오늘 정기 방송하고 화요일 저녁까지 좀 쉬어야 되겠어. 자, 근데 제가 오늘 방송 편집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내가 저거 어제 뭘 먹었더라고. 그러니까 저기 area 11 거기 가기 전에 잠깐만요. 스킬 상점 스킬 포인트가 있나? 오, 스킬 포인트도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요쪽 걸 익혀보자. 아, 어떤 게 좋을까? 다 좋아 보이는데? <clears throat> 자, 요거 일단 찍어볼게요. 아, 요거 3포인트짜리 요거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모으자. 모으자. 이게 이제 베타 에너지 사용 줄여주는 거예요. 요 시드 브레이커가 좋거든요. 시드 브레이커가 왜 좋냐 그러면 요게 연계가 돼. 리펄스라고 있었는데. 요거랑 요거랑 근데 다른 건가? 다른 걸로 치는 건가? 리펄스. 자, 어쨌든 어제 보니까 그 뭐지? 저거를 뭐 잡으면서 그 기가스 아종을 잡으면서 뭘 먹었더라고. 근데 나는 먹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뜨지 그랬는데
매트릭스 정비할 곳이 있나?
먹었는데 뭐 여기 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안 먹었나 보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부셔진 걸로 먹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봅시다. 여기 어디야? 황무지로 가서 저쪽에 우리 예전에 고물상 구해준 애 있잖아요. 디거? 디거? D I D 1 G G G E R. 사실 따져보면 디거는 아닌데 디거라고 읽겠습니다. 어쨌든 걔가 무슨 예전에 부셔진 거 고쳐줄 수 있다고 나왔었거든요. 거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예. 여기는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동 캠프가 바로 앞에 있어. 이거 나왔다. 얘 어딨더라? 여기 있다. 야!
이브, 질문이 있습니다.
응?
응, 뭐야?
질문도 안 해?
당신의 자아가 어떤 과정으로 형성되었는지 기억합니까?
그걸 알 수 있나?
글쎄, 데이터 송수신, 저장, 처리, 학습 과정에서 수만, 수십만 초가 지나며 자연스레 나 자신이란 걸 알게 됐지.
아, 이브도 일반적인 인간이 아닌가 봐. AI인가?
그렇습니까? 제 경우에는 자아의 각성에 274만 4091초의 학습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저게 몇 시간인가요?
조금 실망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저와 다른 인간의 자아 형성 과정에 유의미한 차이는 없습니다. 당신처럼 아주 특별한 사람조차도.
동료들이랑 이런 이야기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 타키는 뭐라고 대답했을까?
얘는 원래 일반 인공지능, 수집 인공지능인데 스스로 자아를 각성한 거거든요. 아, 뭐야. 아, 마이크로 모터가 6개만 넣어 있으면 되는데, 씨. 와, 씨. 텀블러 확장 모드. 드론 업그레이드 모드. 야, 요건 살 수 있다. 드론 업그레이드 모드는 살 수 있는데? 옴니볼트. 아, 요것도 살 수 있어. 옴니볼트? 웨폰 코어, 손상된 웨폰 코어 2개가 필요하구나. 하나밖에 없네. 정보 음모론? 이거 뭐야? 안경 예쁜데? 야, 씨, 안경. 아, 그 와중에 딴지, 아, 딴지 그만해. 아, 음모론 궁금하다. 아, 음모론 볼까요? 아, 근데 이게 드론 업그레이드 모드는 좀 살까? 2개만? 이거 좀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옴니볼트 요거 살게요. 일단 요거 하나만 더 있으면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죠. 아, 드론 업그레이드 모드 그럼 이거를 하나밖에 못 사잖아. 아이씨. 야, 너 내가 구해줬는데, 씨. 뭐야. 친밀도가 올랐어. 뭐야. 너 못 파는 거. <laughs> 야.
서비스 만족도 향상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서비스 만족도가 <laughs> 향상됐어. <laughs> 안경, 더 예쁜 안경을 판다. 아, 이게 한정 수량이구나.
한정수량 4개. 아, 이거 재료 아이템 필요한데? 이럴수가, 씨. 음모론 요거 한번 사둘까? 궁금한데. 삐빅. 과거의 데이트에서 이상한 기록 자료가 발견되는 일이 있습니다. 이를 음모론이라 부릅니다. <laughs> 어? 작은 신문 자판기 모양 기계? 아, 그런 것도 봐야 돼? 와, 그런 것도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아, 드론 업그레이드 모드 하나 샀다.
이브, 드디어 오진은 가설을 실제로 검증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응?
뭐야? 그건 저번에도 했던 이야기 같은데.
<laughs>
그런 이상한 말은 어디서 배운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진은 가설은 제 고민을 해결해줄 멋진 계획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약간 귀엽네, 보다 보니까.
이것은 제가 제작한 디바이스입니다.
오,
이름하여 연결장치.
오,
지구 궤도로 네트워크 대역폭의 신호를 송출하여 마더스피어와 통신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마더스피어랑 통신한대.
디거, 진심이야?
오, 너 그래도 돼?
보안 시스템의 공격을 받으면 네 양자 뇌가 그대로 타버릴 수도 있다고.
오.
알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아주 잠깐이라도 네트워크 온라인 상태를 회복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제 자아가 버그로 간주되어 초기화되고 사물 인터넷 모드로 돌아가거나 마더스피어의 인정을 받아 고민을 해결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는 거의 끝난 상태입니다. 이브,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접속 노드 구성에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아, 이거 또, 씨, 이거 해야 되나?
바로 네트워크 접속 코드입니다. 이곳 황무지의 솔라타워, 또 자이언의 고물시장과 대사막의 오아시스.
대사막의 오아시스는 뭐냐?
해당 장소에서 데이터의 존재가 마지막으로 감지된 바 있습니다. 조사를 부탁드립니다.
아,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씨. <laughs> 아, 얘도 인물 줬어, 갑자기. 아이, 서브 임무 없었는데, 씨. 젠장. 솔라타워? 여기? 여기는 어제 갔다가 시간 때문에 저거 했고. 아, 여기? 아, 여기 한번 가줄까? 아이씨. 접속 코드가 여기랑 자이온에서 저거 있다 그랬고. 근데 대사막은 어디지? 대사막은 처음 듣는 장소인데? 아직 내가 안 가본 장소인가 봐요.
좋아, 너 내가 나중에 어떻게 일단은 너를 위해서 내가 이거 해준다. 너한테 아이템 샀으니까. 알았어. 아, 이것도 씨. 어쨌든 그건 그거고 이거 기대해보자. 이거 기어속해. 나는 거기서 웨폰 모드를 먹었길래 그거를 사려고 왔더니 그거 두 개가 필요하네. 관련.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기어스켓. 됐다. 오, 요거. 아, 시드. 공격이냐 방어냐. 아, 공격이냐 방어냐. 보호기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양날의 검 저런 건 좀 애매해. 아, 원거리에요. 원거리에 강하게요. 이런 거 좋을 것 같은데. 원거리 공격이 좋긴 좋거든요. 공격력 10%냐 아니면 딴 거냐. 아, 야, 공격력 10%도 나쁘지 않겠다. 시드를 증가시킬까요? 내가 지금 보면은 방어력이 부족해. 시드를 증가시키자. 방어력 지금 200 올리는 게 내가, 아, 500에서 700이 됐구나. 아, 그래. 시드를 차라리 방어력을 올리자. 내가 약간 유리대포야 보니까. 방어력이 엄청 부족해요. 좋아, 일단. 아, 오늘 딴 데로 안 새고 바로 씨 메인 K 하러 간다 그랬는데 씨, 곳에 딴 데로 새고 있네. 아, 젠장 씨. <laughs> 아, 이런 젠장 씨. 아, 좋았어. 멀지 않으니까 내가 간다. 또 뭐랑 싸워야 되는 건 아니겠지? 여기네. 거기랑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오케이. 이쪽. 아, 여기도 가볼까? 여기 내가 왜 가보는지 아세요? 예전에 여기 있었거든? 근데 여기 꼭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게 뭔가 해서. 아, 뭐가 되려나 근데.
바로 근처네? 여긴가? 아, 아니야. 여긴데? 이게 뭐야? 어? 에? 아, 설마 이거? 얘인가? 이거 올라가야 되나?
이달의 관리자, 안녕하십니까? 솔라 타워의
아니, 여기는 완전 비어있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뭘 하란 거야? 너 대체 어떤 임무를 준 거야? 여기 올라가서 뭔가를 해야 되나? 잠시만요. 자, 느낌이 그래. 아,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 올라가 보자. 아, 이건가 보다.
네트워크 접속 코드 확인.
나이스.
이런 데이터가 정말 남아있었다니.
이거 근데 구해다 줘도 되는 거예요?
마음에 들진 않지만 부탁은 부탁이니까.
아, 저걸 먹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잠시만, 너 일로 와봐. 으쌰. 이부 가만히 보면 힘도 세. 여긴 것 같아요. 난 저쪽에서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예전에 먹었나? 더블 점프. 오케이. 뭐야, 왜 안 열려? 씨.
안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여기 위에 올라가서 뭘 해야 되나? 뭐가 있나요, 이게? 모르겠네. 자, 어쨌든 구했다. 가자. 요건가 본데? 여기도 가까우니까 가자. 여기랑 저거. <clears throat> 근데 그거 구해다 주는 게 맞는가 모르겠네. 어? 이건 뭐야? 이게 원래 있었나? 싸워야 할 존재들을 잊어버렸대. 존재에 싸워야 할 이유를 잊어버렸대. 이거 열어보자. 아, 장렬타. 좋아요. 빠른 이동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clears throat> 다행히 여기 안에서 해결이 되네. 이쪽? 아, 여기가 아닌데? 근처에. 아, 저쪽이다. 얘인데? 아, 여긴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되나 보다. 아, 이건 아니야. 이동을 통해서 해결이 되는 거야. 대사막은 내가 아직까지 안 가본 장소가 맞아. 오케이.
점검이 필요하면
오케이. 대사막은 안 가본, 여기 안 떠요. 안 가본 장소인 거야. 일단 자연행 갈까 그래도?
역시 자매고물상 저기구만. 오케이. 자매고물상. 아, 자매고물상 근처에 뭐가 있긴 있었는데 설마 그건가? 잠시만요. 자매고물상에 빨리 가려면 여기서 가야 되나? 오케이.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느낌이 와. 괜히 이거 해줬다가 퀘스트 해줬다가 걔가 죽거나 하는 건 아니겠지? 아, 아직 걔한테 살 거 많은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이고, 없네. 누가? 됐다. 이제 대사막이란 곳에서 수집만 하면 돼.
자매 고물상입니다.
뭐,
어서 오세요.
상점이 이게 왜 떠있지? 너 뭐야? 뭐가 떠있는 거지? 소재. 최고급 고분사 소재는 좀 비싸구나. 몇 개 사둘까요? 5, 4개 정도? 4개 해봤자 얼마 안 하니까. WB 펌프를 좀 사둡시다. 부활. 요거 2개? 어어어.
자주 뵙게 되어 기뻐요, 천사님.
아, 귀걸이가 더 생겼는데. 아, 이 헤어스타일은 문제가 있어. 이 헤어스타일은, 아, 이거 대령토끼 이거 이쁠 것 같은데 귀걸이가 잘 안 보여. 아, 대령토끼 별로다. 씨. 별로다, 별로야. 루비? 블랙스퀘어? 오히려 새로 생긴 것들이 별로네. 터콰이즈 저런 게 더 오히려 이쁜데. 뭐 하나만 더 살게요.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네.
그럼 천사님.
고마워.
좋은 거 많이 사도 대화 뭐 할 수 있니?
카야, 카야?
아직 대화가 안 돼. 오케이.
용건은
네, 잘은 모르지만 임무가 잘 해결되시길 바랄게요.
또 올게.
그럴 수 있으면.
아직 대사막이란 곳을 가보지 않아가지고 해결이 안 된다. 지금 우리가 가진 저걸로는 두 개까지는 구했어요. 두 개까지는 구했는데 더 이상 뭔가 해결이 안 돼. 이제 가봅시다. 맨캐 하러 가자. 잠시만요. 뛰어서 가자. 이 수트 되게 이쁜 것 같지 않아요? 2차 수트던가? 2차랑 3차 되게 이쁜 것 같아. 흰색도 이뻤어. 3차 수트. 휴식 한번 하고. 자, 잠시만요. <clears throat>